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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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여러 여러 스트리머 화면으로 가주세요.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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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절 드디어 절 구하러 와, 드디어 절 구하러 와주신 건가요?
아, 님을 데리고 나가도 돼요, 그럼?
이거 버리고 가.
아, 저요? 아이, 저는 안타깝게도 알 수 없는 결계에 의하여 여기 갇혀있는 몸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직접 교신하세요, 직접. 네, 알겠습니다.
어, 직접 교신인데?
감사드립니다.
그, 선생님,
연기자
예, 예.
선생님, 그, 데리고 나가도 됩니까, 혹시?
예, 예. 아, 저요? 아, 일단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네. 네, 들립니다, 들립니다.
아, 아니요. 저는, 저는 이제 여길 나갈 수가 없고요. 저도 나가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은, 예. 하지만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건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물어봐 주세요.
어떤 건데요? 아, 그러면은, 어, 무기나 이런 거는 모른다 그랬잖아요.
예, 예. 저는 여기서 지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면, 그러면 특정 인물이 어디에 있는지는 알, 알고 계세요, 혹시? 그냥 특별한 인물들이 뭐 어디에 있는 거나, 그런 거.
아, 특정 인물이요? 아, 잠시만요.
네.
아, 예. 지금 제가 그렇게 친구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참 기똥찬 놈 한 명이 있어요.
여기가 여기가 진짜 중요해요. 여기가 진짜 여기가 진짜
어떤 거, 어떤 거.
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도를 한번 켜보세요.
되게 중요한 곳이에요.
오케이.
제가 제가 이제 지도 제가 이제 지도 제작을 하면서 여러 사람들을 만났는데 여기 제 제재 제재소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네.
나도 얘 어디에 숨었을까? 얘 여기 분명
어디요, 어디요?
제재소요, 제재소.
제재도? 혹시 어디 쪽에 있나요?
아, 제
왼쪽 위, 오른, 왼쪽, 오른쪽 어디?
아, 제재소고요.
주지 말아.
제재소요?
예, 예.
그러니까 제재소가 어디쯤에 있나요? 좀 너무 넓어가지고.
아, 예, 예. 잠시만요.
뜬금없지만 왁구님하고 방장님 고생하십니다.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아, 뭐 뭐야 이거. 주변 아,
아니, 아니, 저 두칠이가 말한 거예요, 지금.
아, 예, 예. 아, 제재소에 제가
아니, 그냥 제재소가 지금 중앙, 저, 저기 그,
그러니까 그 제, 그 제재소를
그, 그냥 일 급 정보, 중앙에 있는 일 급 정보 기준으로 해서 어디로 가야 제재소가 있나요, 혹시?
아, 여기서
그 제재소에 대한 위치는 이제 저도 이제 지금 지도를 좀 여기 하도 땅이 넓어가지고 찾아보고 있는데 그 제재소에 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제재소에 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고요?
예, 예. 그 배를 타고 그 배를 타고 다른 곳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 배는 안 타봤지만은 그 사람이 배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만듭니다.
네. 네. 그 제재소가 어디에 있는데요?
그 제재소요. 그건 이제 지도를 보시고 찾으시면 됩니다.
어, 뭐라고요? 자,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누가 말하고 있어가지고.
예, 예.
그, 그 제재소가, 아, 그 제재소가 어디에 있다고요?
그 제재소는 이제 M키를 누르셔서
네.
어디 있는지 찾으셔야 돼요.
정보원 있습니다.
아, 잠깐만, 왁굳형이 말해가지고. 뭐라고요?
<laughs> 아, 귀가 많이 어두우신 것 같으신데, 예, 그 제재소는, 예, 예.
아니, 이게, 그, 직접 해보시면 알겠지만, 아니, 진짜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누가 말하면 안 들려요, 하나도 그냥.
<laughs> 아, 예, 예, 예.
예. 어허. 네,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그 제재소는 말이죠.
네.
지도를 켜시고
제 차가 다 없어졌네.
네.
찾으셔야 됩니다.
차가 씨발 스폰을 안 하자니 끊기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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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 왜 그러, 왜 그러세요?
일 팀 스폰 지점 차 세 대 있네요, 지금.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저는 알, 아는 걸 알려드렸습니다.
그,
예, 예.
제재소 힌트만 줘, 그러면 마지막으로.
일 팀 스폰지점 차 한 대 제가 지금 대기하고
또 올게.
힌트요?
있습니다.
아, 힌트.
네, 힌트만 줘, 힌트만.
<laughs> 아,
힌트, 힌트만 줘. 제재소 위치 힌트만 줘. 그러면은 그거 한번 내가 훑어보고 또 올게.
대항군 쪽에도 차 많습니다.
아니, 그, 팀, 팀원분들이랑 같이 토의해서 찾으시면 될 텐데, 그거를 저한테 이러시면은, 아!
탱크에서 보건님 냄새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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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이거 쓰지 마세요. 마이크 좀.
힌트, 힌트, 힌트 좀 주세요.
안 들려요.
힌트 좀.
담으세요.
조금만 주세요.
힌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위협을 하시면.
네.
크얼님 무슨 마을이에요?
무슨, 무슨, 반, 반동 분자도 아니고.
제발요. 힌, 아니, 힌트 조금만 주세요.
크걸리 크걸리 무슨
아니, 안 말합니다. 그냥 조금만 힌트 주세요. 제재소의 위치. 그것만.
제재소의 위치요? 지금 그거 아시나요?
네. 아, 잠깐만, 잠깐만. 누가 말하고 있어.
예, 예.
크얼님 무슨 마을?
한곳 참조
크얼님 거기는 아무것도 없는 지역입니다.
네, 말해주세요.
여기 뭐야?
아, 이제 됐나요? 아, 지금 믿으실진 모르겠는데.
네네네.
아, 거기 사람 있습니다.
네.
근데 정보 더 모으세요.
아, 진짜 왁굳형. 아.
<laughs>
아, 네, 말해주세요. 아, 진짜, 아, 존나 짜증나, 진짜, 이거 지금. 아, 빨리 말해주세요. 저 지금 예민합니다, 지금.
아, 아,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진짜, 진짜, 진짜 이거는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왜요?
아, <laughs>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잘 모릅니다.
제재소의 위치를 모른다고요?
예, 예, 제재소에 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는데, 걔가 어디 있는지 제가, 예, 이렇게 에스엔에스로만 연락을 해가지고, 예, 예, 제가 어, 어제 아마 팀원분들이랑 상의를 하시면 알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위치도 몰라?
붙일래? 붙일래?
그러면은 특정 아이템의 위치를 알고 있어요?
특정 아이템이요?
졸리네.
네.
제, 제가 알고 있는 아이템은, 아, 아, 제가 알고 있는 아이템은 뭐, 어, 뭐, 저 아까 모라이 섬에 보물이 있다는 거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네. 동쪽 섬이네. 워터.
맞아요.
예, 예, 예.
네.
제가 알고 있는 아이템은 뭐 그거밖에 없습니다.
그 위치에 대한, 위치에 대한 정보는 하나도 모르신다는 거네요?
죽지 않게 조심해라. 죽는다. 죽는다. 살아있으면은 여기 살아있으면 동쪽 섬 살아있으면 보니까 머리 머가리 돌아가는 거 보니까 사람 있는 것 같아.
예, 예. 제, 제재소에, 제재소에 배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랑요.
네.
그 숲속에 살아, 예,
그 혹시 더 알고 있는 정보, 더 알고 있는 정보 있어요?
예.
어떤 종류의 그거예요, 그러면 그게?
일단 모라이 섬에 보물이 있는 거랑,
맞고 섬도 맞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을에, 마을에서 살지 않고 마을에서 도망쳐가지고 저처럼 감금돼 있지 않고 숲속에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태진님 잘하시네. 어, 살아있네. 야, 살아있으면 고개, 고개 끄덕여봐.
그리고 그, 아, 마을에 감금되지 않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은
살아있으면 고개 끄덕여. 살아있네.
예, 예, 예.
또 어디 어디쯤에 있어요?
어디 어디쯤이에요? <laughs> 그건 돌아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도 잘 모르지만 아마 숲속에서 야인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양송이수, 고기수 뭐 이런 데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숲으로 들어가서 도망쳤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아, 좋아 좋아. 차라리 사람 몇 명 죽는 게 차라리 안 죽히는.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알고 있는 거 있어요, 그러면은?
그리고 제재소에 배 만들어주는 그, 그분이랑 그거, 그거,
예, 예. 그거 말고, 그러니까 그거 말고.
어, 우리 연구원들
그거 이제 저, 저가 제가 아는 건 없습니다. 이게 제가 아는 정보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살려주시나요?
아, 오케이. 아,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이게 살려주시나요?
아, 딱 물어보기 힘드네, 이거.
예, 예,
그러면은 좀 이따 또 놀러 올게요.
예, 예, 심심하면 언제든 놀러오세요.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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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다 분대원들하고 대화하고 있지 지금 다.
<laughs> 이 형 인성 보게. 폭탄, 어, 벽에 금 간 거 봐.
뭐야?
어, 뭐야?
뭐, 이거.
벽에 금 갔어.
발견했어 여기?
뭐야, 이거? 초도 아니에요.
뭐야, 돌리 형이 한 거야? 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그냥 모르는 것 같은데요?
이거 뭐, 뭐예요? 뭐 한 거야?
아니요, 그냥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뭐, 뭐 한 거야? 뭐야, 뭐 한 거예요?
일단 그럼 저희는 이동하죠.
뭐 한 거야?
일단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 집 금 갔어. 내 집 금 갔다고.
그 마문이 형, 아까 특급 정보원 할 때 무슨 정보?